강안교육에서는 그러니까 끝까지 버티면은 성적이 무조건 오르니까 포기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. 네, 안녕하세요. 저는 이십오 학년도 수능을 강안교육에서 준비하게 된 스물다섯 살 김재준입니다. 저는 고등학교 때 공부를 좀 안 했어가지고 피씨방 다니고 그런 학생이었어가지고 학창시절에는 저는 그 확실히 좀 자기 관리가 안 되는 스타일인데 이게 또 강안교육의 모토가 또 빡센 관리잖아요. 그래가지고 그게 너무 마음에 들어가지고 강안교육을 선택하게 된 것 같습니다. 저 기초선행반 때부터 했으니까 십이월 사일부터 다니기 시작했어요. 제가 진짜 근데 핵 노비였어가지고 이게 좀 남들보다 좀 빨리 시작해야겠다는 생각이 있어가지고 그때부터 시작했습니다. 사실 이제 기본 개념도 모르고 있었는데 기초 선행반 때부터 한번 이제 개념을 돌려가지고 좀 다른 학생들을 따라갈 수 있었던 것 같아요. 공부를 하다 보면은 자기가 좋아하는 과목에 치우치게 되는데 당일 깨기는 공부 밸런스가 좀 잘 맞춰졌던 것 같습니다. 제가 이제 수학을 좀 못했었는데 원래 당일 깨기 하고 이제 그 피에프 테스트도 이제 매일 진행을 하면서 좀 사실 피에프 테스트 초반에 점수가 안 나와서 좀 승부욕이 생겨서 열심히 공부를 했더니 이제 좀 성적이 많이 올랐던 것 같습니다. 저는 당일 깨기의 본체가 피에프 테스트라고 생각을 하는데 그 이유가 이제 하루에 한 과목을 진짜 강안교육에서는 개념부터 심화까지 진짜 많은 양을 하게 되거든요. 근데 그러다 보면 이제 자기가 잘하는 게 뭔지 이제 좀 헷갈리는 게 뭔지 좀 구분하기가 어려울 수 있는데 그 피에프 테스트를 보면은 자기가 잘하는 거와 못하는 거 구분도 할 수 있게 되고 점수의 자극도 받으면서 공부 동기도 생기고 사실 그 피에프 테스트 보는 것 자체도 저는 좀 공부라고 생각을 해가지고 저는 그래서 이 당일 깨기의 본체를 피에프 테스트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 모평 깨기랑 지옥의 파이널이 진짜 힘들거든요. 근데 이거 진짜 다 견디시면은 무조건 성적이 올라가는 게 이제 그 루틴도 이제 매일 시험과 똑같이 하다 보니까 이제 루틴 형성에도 도움이 되고 그리고 이제 시간 분배 같은 것도 모평 깨기 하다 보면은 자연스럽게 연습이 돼가지고 성적 향상에 도움이 많이 되는 것 같습니다. 저는 사실 이제 주변 사람이랑 살짝 동화가 잘 되는 스타일인데 사실 제가 열심히 공부해도 옆에서 막 떠들고 막 자고 이러면은 좀 집중을 못하는 스타일인데 이제 학원에서 이제 주변을 관리를 계속 해줘가지고 저는 이제 그거 덕분에 집중을 많이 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. 근데 사실 스무 살에 이렇게 막 하긴 좀 힘들다고 생각을 하거든요. 계속 공부하고 사실 막 의지도 그렇게 되기가 쉽지 않고, 근데 이제 진짜 생각보다 졸면은 진짜 바로 와서 깨워주고 이제 이런 진짜 관리가 생각보다 되게 진짜 잘 됐다고 생각해요. 저는 사실 말을 못하고 이런 것보다는 좀 공부를 했을 때 성적이 안 올랐을 때 그럴 때가 좀 더 힘들었어가지고 그래서 강안교육 덕분에 힘든 점이 많이 사라졌던 것 같아요. 이제 그 시스템도 선생님 상담이랑 질문도 너무 잘 돼 있어가지고 이제 그런 거를 매일매일 이제 해결, 해소할 수 있어가지고 저는 오히려 강안교육이기 때문에 덜 힘들었다고 생각합니다. 사실 이게 또 강안교육의 핵심이 또 미친 관리이기 때문에 자기 관리를 못하는 친구들이 다니면은 효과가 진짜 그냥 엄청 좋을 것 같아요.
그리고 이제 스스로 이제 공부 플랜을 못 짜는 학생들도 학원의 커리큘럼 따라가다 보면 자연스럽게 자신만의 루틴도 생기거든요. 스스로 이제 공부 막 양이나 배분 이런 거 못하는 학생들도 강안교육 다니면서 자신만의 방법을 찾았으면 좋겠습니다. 아, 여러분들 진짜 재수 이거 쉽지 않은 길인데 재수 선택하신 거 저는 그 용기에 박수를 드리고 싶고요. 자, 올해 강안교육에서 열심히 준비하셔서 좋은 결과 있길 바라겠습니다. 화이팅!